졸업은 인생의 또 다른 시작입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꿈을 실현하기 위한 새로운 출발선상에 있습니다. 끝나지 않을 것 같은 코로나 사태도 언젠가 끝이 날 것처럼 여러분 앞에 어려움도 반드시 끝이 난다는 강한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잘 해왔듯이 앞으로도 잘 해 나아가리라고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앞날에 건승을 기원합니다.
새롭다는 것에 당당하게 맞서기를 바랍니다. 그 첫걸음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앞으로 마주하게 될 수많은 과제는 분명 나름대로 그 해결 방안이 있을 것입니다. 도리어 그 과정에서 쌓이는 작은 실패는 여러분들의 성공을 위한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도전하십시오. 여러분들은 도전을 이겨낼 충분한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우리 한성대학교에서 역량을 쌓은 우수한 인재들입니다. 겸손하면서도 자신감을 갖고 세상을 당당하게 마주하기 바랍니다. 우리 한성대학교에서의 경험을 발판 삼아 세상의 변화를 선도하는 인재로 성장하길 기대합니다. 저는 여러분들 믿습니다.
일단은 이번에 졸업식을 하면서 조금 만감이 교차하는 순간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시원섭섭하다는 말이 가장 조금 적당한 말인 것 같고요. 되게 정든 학교를 떠난다는 게 좀 아쉬운 것 같기도 하고 또 사회로 진출한다는 게 솔직히 조금 무섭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저희 모교인 한성대학교에서 좀 많은 배움을 얻을 수 있었기 때문에 저는 오늘 졸업식이 되게 기쁘게 생각합니다.